MBTI 연애 시뮬레이션 3화 ENTP 엔팁편. 서브남주병에 빠져본 적은 없나요? MBTI로 알아보는 이상형 월드컵. 내가 만들어가는 주인공, 당신의 남주는 누구인가요? 호감 표현. 연애의 신중함, 알기 어려운 느낌. 이번 주에 추리학개론 보러 갈래? 정말 재밌다고 하더라. 호감 있는 상대를 관찰하고 취향을 분석.
스릴러 영화 좋아해? 나랑 취향이 똑같네.
호감 있는 상대의 기본적인 정보 파악. 추리학개론 내일 개봉인데 보러 가자. 너 그거 좋아하는 것 같아서 예매했지. 데이트 취향. 조용하고 여유로운 데이트. 여유로운 데이트 좋아. 흥미로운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는 데이트.
이건 어떻게 생각해?
상대의 취향을 반영한 계획적인 데이트. 여기서부터는 복잡하니까 이 앞에 들렀다 가자. 이거 좋아하지? 이번 주 팝업 스토어 열린대. 거기 가자. 닭갈비가 맛있는 춘천에 갔다.
근데 나 갑자기 피자 먹고 싶어.
계획적이면서 상대에게 잘 맞춰줌. 그럼 피자 먹으러 갈까? 주변에 괜찮은 데 있나 검색해보자. 생각을 직설적으로 전달, 유연성 있는 모습.
피자 엄청 좋아하네. 피자 go go.
주관이 뚜렷하지만 연인 의견에 잘 맞춰줌. 이 근처 피자집은 A랑 B가 맛집임. 너 피자 좋아하니까 미리 찾아봤지. 개인 시간.
나 이번 주는 테니스 모임이랑 동창 모임 있어.
혼자만의 시간 필요. 상대의 사생활 존중. 응, 재밌게 놀다 와. 독립적 성향. 혼자만의 시간과 공간 필요.
오키.
상대를 독립적인 주체로 존중. 스케줄 확인. 누구랑 가는 거야? 아, 테니스 정말 좋아하는구나. 약속 변경.
토요일에 모임이 있어서 일요일에 피곤해서 못 볼 수도 있어.
솔직한 연애 추구. 상대의 컨디션 우선. 너무 피곤할 것 같으면 집에서 쉬어. 요구를 대부분 쉽게 받아줌.
오키.
체력과 감정 수치화, 논리적 접근. 그래, 만나서 피곤해하는 것보다 체력 충전하고 다음에 보는 게 좋지. 미리 말해주면 나도 내 시간을 보내면 되니까 괜찮아. 선물. 헌신적이지만 표현이 적음. 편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 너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 기념일보다 실용적인 선물 좋아함.
고장났잖아. 이거 써.
공략하기 위한 서프라이즈 선물. 이건 상상도 못했겠지?
기왕이면 필요한 게 좋잖아.
토론.
엉덩이는 한 개라고 생각해, 두 개라고 생각해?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 잘해줌. 신념에 대한 주관 뚜렷. 난 한 개라고 생각해. 아, 진짜? 신기하다. 둘 다 맞는 말인 것 같아. 직관적이고 이성을 통한 정보 분석. 의견에 대한 확실한 견해.
언어적으로 덩이가 맞지. 수박 한 덩이, 눈 뭉치면 눈덩이, 쟤는 엉덩이.
재밌는 소재의 논리적 토론 즐김. 당연히 두 개지. 운동할 때도 양쪽 근육 따로 운동하잖아. 해부학적으로도 두 개임.
근데 한 개면 한 개고 두 개면 두 개지. 어차피 세 개는 아니잖아.
고민 상담. 친한 친구랑 다툼이 있었다.
걔가 먼저 잘못했다고. 근데 내가 너무 화냈다고 나만 나쁜 사람 됨.
감정적인 부분도 논리적으로 정당성 설명. 그 친구는 이런 이유 때문이었을 것 같아. 그래도 그 친구가 그렇게 한 건 잘못했다고 생각해. 잘못된 점을 이성적으로 설명하고 납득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 논리적 분석에 대한 확고한 입장. 설명을 생략하거나 감정을 방치하기도 함.
그 부분은 그 친구가 잘못했네. 이상한 친구네.
공감은 어려워하지만 연인의 입장에서 논리적 접근. 걔가 잘못한 부분을 정리해서 말해보는 건 어때? 걔가 잘못했는데 화냈다고 너만 나쁜 사람 되는 건 아니지. 연락. 연락의 횟수보다 연락이 늦으면 불안해함. 늦으면 걱정되니까 꼭 연락해줘. 연락의 횟수보다 확신과 믿음이 중요. 용건 위주로 얘기함.
전에 먹었던 메뉴 이름이 뭐였지?
연락을 자주 할 생각 자체를 못함. 용건 위주로 연락. 이번 주 어디 갈까? 쉬는 시간 맞춰서 연락했지. 연애 타입. 상대의 의견 존중. 안정적인 연애 선호. 구체적인 기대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줌. 자유로운 연애 선호. 서로에게 맞춰감. 신뢰도 높은 연애 선호.
좀 부족하면 어때?
장단점을 인정해주는 인프제. 틀에 얽매이지 않는 인팁. 유사하고 합리적인 인티제. MBTI는 취향과 인성을 결정짓지 않습니다. 성향은 매우 다른 사람이라도 상대가 취향이라면 조금은 맞지 않는 부분도 충분히 이해하고 배려하며 맞춰줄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만큼 서로 양보하고 존중한다면 최고의 커플로 거듭날 수 있을 거예요.
MBTI는 성향일 뿐 취향과 성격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성격 나쁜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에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MBTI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